안녕하세요. 프라나 이비인후과 안철민입니다. 아, 오늘은 그 성대를 발성 측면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보통 성대에 대해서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 가지신 분들은 알고 계시는데, 모양을 보통 그 이비인후과에서 내시경을 통해서 보고 있는 그 위에서의 아래로 내려다보는 모양, 일반적으로 성대 모양을 그런 쪽으로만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목소리를 낼 때 그 성대에서 움직여지는 과정이라든가 그 운동성에 대해서 이게 삼 차원적으로 움직여지는 걸 이 차원적으로만 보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잘못된 생각을 하시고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또 그 성대 모양을 에, 사진으로만 보시다 보니까 어디가 위고 어디가 아래인지, 또 앞이 어디고 뒤가 어딘지, 소리를 내는 위치가 어딘지에 대해서 정확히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성대 모양을 좀 보고 소리를 내는 위치라든가 그런 걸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진에서 보시면은요, 우리가 이제 흔히 이비인후과 같은 데서 사진을 찍어서 성대를 보면 보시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성대 좌측, 우측 성대를 이렇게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앞쪽이 되고 이게 뒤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쪽은 되게 좁아지는 부분이 앞쪽이고 뒤쪽은 좀 넓어지기 때문에 그런 건데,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성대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커트했을 때 옆으로 위아래 모양을 보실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부분이 여기가 이제 기관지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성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성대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목소리를 낼 때는 이 부분이 진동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리를 낼 때 요 윗부분만 붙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부터 다 같이 붙기 시작을 해서 떨어지고 그런 과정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 성대 위쪽, 이 위가 이제 성문 상해부라 그러거든요. 성대 위쪽 부분, 후두 위쪽, 목구멍, 흔히 말하는 목구멍을 얘기를 하는데 그쪽은 평평하게 생겨 있어요. 그래서 숨이 들어오거나 음식이 들어올 때 콱 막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다, 다 있는 부분에서 가운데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비스듬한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리를 만들 때 양쪽 성대가 붙어서 양쪽이 진동한다는 거는 이쪽 부분이 같이 이렇게 만나서 여기서 진동이 이루어난다는, 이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이때 아래쪽으로 갈수록 위쪽보다 더 외측으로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성대를 붙이는 게 외측, 위측 성대보다 훨씬 어려워요.
그냥 모양으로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래쪽이 갈수록 이렇게 벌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쪽은 기도. 그래서 가급적 아래쪽 성대를 많이 붙이려고 하면은요, 가급적 이쪽을 가운데로 밀어주거나 힘을 빼서 저 쏠려 나오게 만들거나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금방 보여드렸던 그 성대의 모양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소리를 낼 때 성대가 이렇게 움직인다고 하는 게 위아래 모양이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진동이 될 때. 그래서 소리 위쪽은 가운데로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훨씬 진-, 접촉하기가 쉽고요. 아래쪽은 가-, 바깥쪽으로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훨씬 접촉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소리를 낼 때 성대를 잘 붙인다 안 붙인다고 하는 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서 안 붙이고 붙이고 하는 게 가장 흔한 원인이 되겠고요. 성대가 붙더라도 아래쪽 성대를 충분히 붙여서 쓰느냐, 위쪽 성대를 주로 붙여서 쓰느냐, 중간을 많이 붙여서 쓰고 위는 못 붙이고 아래를 못 붙이고 쓰느냐, 그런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 노래를 하시는 경우에는 이 성대 접촉하는 위치에 따라 가지고 소리내는 특징이 달라지는 거예요. 목소리라는 게 물리적으로 호흡에 의해서 성대가 접촉돼서 사이에서 공기가 막혔다 열렸다 하는 게 반복돼서 나오는 게 목소리 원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그 성대에 닫혀지는 위치가 아래냐 중간이냐 위냐, 아래부터 위까지 다 닫히느냐 중간만 닫히느냐 위만 닫히느냐에 따라서 소리내는 음색이 달라지게, 소리 특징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이해를 하시고요. 아래쪽을 많이 닫게 하려면은 성대의 그 티에이 근육 있죠? 티에이 근육 가운데 부분, 가운데 그 번들이 있죠? 외측 번들이 있고 중간 아래 번들이 있는데, 중간 아래 번들의 그 성대를 가급적 가운데로 많이 붙이게 해주고, 엘씨에이 근육, 측 윤상 표현을 갖다가 충분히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해주면서 티에이 근육이 같이 작동이 돼서 아래쪽을 많이 붙이게 해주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훈련된 사람들이 아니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걸 하려고 하다 보면은 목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잘못 사용이 될 수가 있고, 흔히 말하는 음, 막 먹는 소리를 내거나 쪼이는 소리를 내거나 이제 나쁜 발성 습관이 나타나는 게 주변 근육을 쓰다 보니까 실제로 성대는 아래쪽을 많이 붙이려고 노력을 하는데 붙지는 않고 벌어지면서 성대 위쪽 가성대 부분이 확 조여가지고 성대 위쪽에 그 측윤, 그 성대 근육이 그 외측 번들이죠. 그것이 과도하게 쓰면서 성대는 오히려 아래측 번들을 버-, 제대로 접촉이 안 돼서 벌어지게 만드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는 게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성대를 붙이기 위해서는요, 바깥쪽을 많이 붙이려면 베르누이 효과 있었죠. 공기가 새나가면서 압력이 떨어지니까 주변의 공기가 가운데로 쏠려 나와서 붙게끔 만들어주는 것처럼, 그러려면은요, 최대한 성대 근육이 탄력이 없죠. 힘이 빠져야 돼요, 근육에.
이걸 종이나 태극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멀리 있는 걸 가까이 오게 하려면 이것이 뻣뻣하게 힘이 들어가 있거나 두꺼운 것보단 얇은 휴지 조각 같이 팔랑거릴 수 있을 때 바람이 멀리 가운데로 지나가게 되면 더 쉽게 쏠려 나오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성대 아래쪽은 위쪽보다 더 많이 외측으로 벌어져 있기 때문에 아래쪽 부분에 성대를 많이 붙이려면은 첫 번째는 근육을 많이 쓰는 습관을 들이고, 근데 그건 훈련을 통해서 가능할 거고요. 가급적 성대 자체에 출렁거리는 점막이나 성대 근육의 내측 근육은 최대한 힘을 빼줘가지고 찰랑찰랑하는 느낌에 의해서 호흡에 의해서 쏠려 나올 수 있게끔, 더 아래쪽으로 쏠려 나올 수 있게끔, 그러려면 아래쪽에 더 힘을 빼야 되고 소리를 낼 때 호흡의 포인트를 성대에 딱 맞춰서 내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노래할 때 발성 훈련이나 그래서 쓸 수도 있고요. 음성 치료 같은 걸 할 때 성대를 잘 못 붙이고 뭐 병이 생기거나 결절이나 폴립이 왔을 때 그런 쪽의 관계 개념을 잡아서 음성 치료를 해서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성대 모양을 흔히 이비인후과에서 보는 위에서 보는 모양이 아니고 발성 측면에서 앞뒤에서 잘라낸 모양을 앞뒤에서 보는 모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